<laughs> 더워서 제가 미쳤나봐요. 어이구, 어이구.
아유, 잘 먹는다.
와, 기절할 맛. <laughs> 이제 냉면을 삶아서 호로록 잡자. <laughs> 냉면 정도야 뭐 금방 하지. 싹 풀어가지고 그래. 아, 이거 더워 못 살다. 이거 그냥 요 마트 가가 요 계란하고 뭐 까지하고 더워가 냉면 해 먹으려고. 냉면 해가 두부 해가 뭐 이래 고추장 찍어 먹지 뭐. 더워갖고. 아, 땀 너무 덥다. 죽겠다, 죽겠어. <laughs> 반갑습니다. 밥술포차. 또 이렇게 86세 엄마를 돌보며 살고 있는 50세 아들의 이 뜨거운 대프리카 땀 보이소. 아유, 날씨가 더우니까 먹는 것도 귀찮고 만사마 귀찮은 하루. 오늘은 시원한 간단한 냉면 만들어가 그냥 쏘쏘하게 한 그릇 하려고 합니다.
냉면 정도야 뭐 금방 하지.
시원한 냉면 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. <laughs> 더워서 제가 미쳤나 봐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안 덥나, 엄마? <laughs> 자, 이거 엄마 까자. 짱구. 오징어 땅콩. 두부. 한번 해보자. 엄마 이거 계란 한 판 사다, 계란 한 판. 엄마 이 계란 삶고, 엄마 계란 후라이 좋아하잖아. 그래가 이거 사고. 마트에 요거 엄마 좋아하는 깻잎 팔대. 그래, 요 깻잎 일단 사왔다, 뭐. 요 순두부 간단해요. 뭐 반찬 없을 때 요 순두부 딱 해가 계란 한 개 딱 동동 넣어가. 이러면 맛있다 카이. 오늘의 메인 메뉴 쫄면. 엄마 쫄면 해줄게. 어? <laughs> 그래. 엄마 계란 잘 삼키고 있다. 어? 계란 잘 삼킨다. 냉면 해가 계란 딱 삶아가 반투 딱 짜갈라가 올려줄게. <laughs> 계란 몇 분? 15분? 지금 몇 분 됐노? 한 10분 됐지 싶어. 안 됐나? 응. 두께? 노래가 계란 딱 삶아가지고 찬물에 딱 식혀놓고 이제 냉면을 삶아서 호로록 잡자. <laughs> 엄마 아까 이거 국 한 개 되었네. 됐다. 계란 다 됐다. 어때 그래?
냉면을 삶아가, 뭐, 근사하게 그런 건 없어요. 뭐, 간단간단하게 면 삶아가, 면 헹가가, 냉면 육수 있잖아요. 그거 부어갖고, 그 계란 하나 딱 얹어가지고, 파재 이렇게 좀 얹어가, 그래 먹으면 되지 뭐. 안 그러면 있나. 냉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딴 거 뭐 있나? 면 싹 풀어가지고, 요래 넣으면은 뭐 이게 또, 금방 또 이렇게 익습니다. 맛있게 익어라. 뭐 냉면 정도야 뭐 금방 하지. 좀 그래 또 해가. 요래 육수 넣으면 끝. 요렇게. 이래 자르나? 됐다. 아들표 냉면입니다. <laughs> 맛있겠죠, 마? 아따, 디라, 마. 디다. <laughs> 후딱 하는데도 날씨도 덥고 이러니까. 디네. <laughs> 엄마 맛 어떠노? <laughs> 비록 뭐 다 조리됐는 거 뭐 끓이고 삶고 뭐 했지만은. 그래도 더운 날 요래 시원한 냉면 뭐 또 시원해지네. 저는 또 설거지 거리 다 하고 그래가 뒤늦게 먹는데 국물이 좀 쫄았다. 그래도 맛있네. 계란 잘 삶겠나? 응? 계란 개안나, 마. 자, 좀 당겨라. 아따. 에어컨 바람에, 선풍기 바람에, 시원한 냉면에 막. 피자가 따로 없네. <laughs> 그자? <laughs> 요 촌두부다, 이거. 촌두부 한번, 이거 먹어봐라, 이거. 자, 아.
어이구. 요 마트 요, 그 뭐고, 채소하고 요 총각들이 파는 데 있거든. 맛있더라, 카이. 원래 냉면은 고기하고 먹어야 되는데, 등심 사놨는 거 다 떨어졌대. 어제 다 먹었다, 어제. 나는 좀 남았는 줄 알았는데, 없어. 고기 뭐 다음에 먹지 뭐. 이봐라. 얼음 아예 안 녹아, 이봐라. 냉면 명태하고 먹어도 맛있다, 엄마, 명태. 아들내미가 해준 냉면, 뭐, 맛없어도 맛있지, 엄마. <laughs> 먹기 바쁘다. 자, 요, 명태, 요, 아. 깻잎. 막걸리 줄까? 몰래? 응? 이따 한 잔 나오겠는데? 어머니가 밥 먹을 때마다 반주로, 예. 원래 이거 불로 많이 드셨는데, 오늘 딴 거 없다, 뭐 불로. 자. 건강주다. 자, 뭐, 아들이 했는 냉면 맛평가.
맛있다.
<laughs> 그냥 맛있나? 요거는 요, 비빔밥, 요 엄마 어제 먹다 남은 거, 요거, 마저 먹으려고. 엄마 냉장고에 해놨대. 어이구, 잘 드신다. <laughs> 시원하지, 엄마? <laughs> 그래, 이걸 잘 먹어야 아들이 기분 좋지. 한 잔 드시라. 서운하이. 자, 짠.
고맙대.
<laughs> 사랑합니다. 엄마, 아마 건강하고 잘 드시고 아마 내가 좋지. 딴 거 없다. 아이고. <laughs> 뭐 원샷 하나 반틈씩 나눠 먹어라. 가네.
네가 했는 게 맛있는가 먹어봐라.
<laughs> 엄마가 맛있으면 내가 맛있지.
응, 나는 맛있더라.
맛있더나?
응. 아유, 잘 먹는다. 응.
와, 기절할 맛. <laughs> 아이고, 요래 냉면 해가지고요. 명태 반찬, 콩 반찬, 김치, 요거는 뭐 비빔밥, 요 깻잎, 촌두부하고 요래 먹습니다. 아이고, 이래 차는데도 엄마 디네 디. <laughs> 어? 아이고, 저 빨래도 이제 다 돼가네. 살림 살아보이 할 게 와 이리 많노? <laughs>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해보면 많다, 그자? 다 그래 사는 게 지금 뭐 있노? 아이고, 아따, 시원하다요. 목공부터요 위에 내장까지. 아따, 배부르나 벌써? 아? 그래도 그거 다 물에.
배불러.
두부 좀 먹어라. 아따, 다 먹었다. 엄마도 그거 맞아 먹어. 어, 시원하다. 오늘같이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는 시원한 냉면이 정답! <laughs> 최고가.
최고다.
어?
그래.
<laughs> 왜 최고인데? 이래 최고가. 저요, 휴지 있네. 최고다, 이래 하면 해라, 마. 최고.
최고.
<laughs> 최고. 와, 냉면 한 그릇 다 비하십니다. 아, 다 잘 먹었다. 아유, 날이 더우니까 냉면 뭐 솔직히 다 맛 비슷하거든요. 더워서 시원한 맛으로 벌컥벌컥 먹었네. 어머님도 잘 드시고 오늘도 어머님과 행복한 식사 시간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엄마, 이거 시원한 국물 좀 마시라. 날 더운데.
응.
시원하다.
어이, 좋다.
<laughs>
아이고, 배부르다.
배부르나?
응.
이거 면 다 먹네. 맞아 먹어라, 엄마. 어?
맞아 먹잖아.
응. 아이고, 잘 드신다. 막걸리는 마저 안 드시나? <laughs> 배고팠나, 엄마?
응.
그라마.
언제나 잘 안 먹나.
언제나 뭐, 잘 안 먹대. 이거 좀 물어봐. 왜 먹을까?
배불러가 못 먹는다. 잘 먹다.
<laughs>
우리 막내가 아들 해주는 게 오늘 맛있, 잘 먹다.
감사합니다.
잘 먹신다. 맛있게.
쭉 들어간다, 들어간다. <laughs>
아이고.
건강하세요. 매번 밥 차리기가 힘들고 지칠 때도 많지만 그래도 어머님 건강하고 또 잘 드시는 모습 보면 또 힘이 납니다. 물론 뭐 항상 즐겁고 뭐 힘 안 들고 뭐 행복하다는 거는 거짓말이고, 저는 리얼 솔직하게 얘기합니다. 진짜 힘들거든요. 어떨 때는 막 진짜 차리다가도 막 하기 싫을 때가 있다니까. 또 그렇다가도 또 어머님 잘 드시고 또 웃고 뭐 크게 편찮으신 데 없으시니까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 일이죠. 감사하고 행복하고 고맙습니다. 정말로. 밥술포차 86세 엄마와 함께 하루 일상, 엄마가 건강한 그날까지 열심히 효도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엄마가 여기서 화이팅 한다. 여러분들도 가족 모두, 주변 사람 모두 건강, 무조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